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학 MBA 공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공박사가 메가터치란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립니다. 메가터치는 어떤 회사냐? 배터리 활성화 공정의 충방전용 핀을 생산하는 업체다. 자, 배터리 활성화 공정에서 충전 방전용 검사핀을 생산합니다. 이 핀은 상당히 정밀한 기술력을 요하기 때문에 아무 때서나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메가터치만이 만들 수 있는 기술이다. 그리고 이 충방전용 핀은 자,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뿐 아니라 테슬라에서 사용하는 4680 배터리, 그리고 전고체 관련한 배터리에도 다 들어가는 검사 장비입니다. 필수 장비죠. 이 검사 장비를 만들어내는 데가 메가터치고, 유일하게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완성 배터리 업체 3사에 모두 들어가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성장성이 있고 기술력이 있는 그런 기업 메가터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메가터치에 대해서 속속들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1초의 힘 좋아요가 공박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큰 힘을 주시는 겁니다. 지금 바로 클릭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메가터치 오늘 종가하고 차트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은 4.2% 상승한 175원 오른 4,250원에 마감됐는데요. 장중에는 무려 4,855원, 19%까지 갔다 왔습니다. 600원 정도 고점 대비 빠졌는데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고 마감하면서 21선에서는 지지가 되는 그런 모양 보였습니다. 자, 전고점 부근에서 몇 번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만간에 이 물량이 소화되고 나면은 어떻게 된다? 전고점 뚫고 날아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공박사 오늘 가지고 온 겁니다. 조금 큰 차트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이렇게 거래가 실리면서 윗꼬리를 엄청나게 길게 달고 밀렸습니다. 역시 고점 부근의 물량을 소화하고 있죠. 여기에서의 물량 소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물량을 소화하는데 정확한 것은 바닥은 확실하게 지키고 있다. 이 선은 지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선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면 장중에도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충분히 먹을 수 있고, 조만간에 이 고점을 뚫고 날아갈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선에서는 저점 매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매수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자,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힘드시죠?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바로 타이밍이다. 언제 사서 언제 파느냐가 핵심이에요. 근데 내가 사기만 하면 내려, 팔기만 하면 올라, 이런 분들이 많으시죠. 이런 분들은 본인이 직접 타이밍 잡으려고 하루 종일 모니터 보고 휴대폰 보고 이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도 제대로 집중이 안 되고 매매 타이밍 잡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된다? 공박사가 잡아주는 매매 타이밍을 잡으셔야 됩니다. 공박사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자, 이 실시간 타이밍을 어디서 잡아드리냐? 바로 공박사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에 잡아드린다. 자, 영상은 종목 추천의 성격이긴 합니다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 드리고 전화 드리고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대화를 하면서 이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잡아드릴 뿐 아니라 매일 아침마다 그날의 재료를 철저하게 분석해서 그날 재료와 관련된 주도주 세 종목을 장 시작 전에 공박사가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 종목들은 그날의 주도주기 때문에 상당히 등락폭이 커서 장중 매매만으로도 10에서 20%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공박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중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이밍 잡기 힘드신 분들은 자, 공박사 소통방에 들어와서 자, 실시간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장 시작 전에 세 종목 드리기 때문에 종목도 받으시면 된다. 자, 타이밍도 잡아드리고 세 종목도 드리는데 소통방에 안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냥 돈 벌기 싫다 이겁니다. 자, 진짜 내가 사기만 사면 올라, 팔면은 내려 하시는 분들은 안 들어오셔도 된다. 그렇지만 타이밍 잡기 힘들고 특히나 2024년에 장이 어려워서 손해를 봤기 때문에 제발 본전 좀 찾자. 이런 분들은 무조건 들어오셔야 됩니다. 공박사가 본전 찾아드린다. 자, 그러면 여기 소통방에는 어떻게 들어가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자, 여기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오늘도 공박사가 장 시작 전에 아침에 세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이 세 종목 오늘 종가 장 끝났으니까요. 종가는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그 결과가 마음에 드시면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세 종목 종가하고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운영하는 100% 무료 소통방인데요. 자, 오늘 3월 19일입니다. 날짜 클릭되고요. 3월 19일 이렇게 공박사가 매일매일 세 종목씩 추천드립니다. 18일, 17일 세 종목씩 계속 나오죠. 자, 오늘도 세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종목인지. 자, 첫 번째 엠오티. 엠오티는 전고체 관련주, 관련 설비주로 공박사가 몇 번 추천드렸습니다. 삼성 SDI 유상증자, 삼성 SDI에 납품하는 MOT가 가장 수혜를 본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오전 8시 18분에 추천드렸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대진첨단소재. 자, 대진첨단소재는 배터리에 불나지 않게 하는 대전방지 트레이를 전문적으로 만드는데요. ESS 시장에도 진출하는 회사입니다. 오전 8시 19분 추천드렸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이 CK솔루션. CK솔루션은 공박사가 어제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신규 상장주라고 해서 자, 실적 호전 주면서 삼성에서 공조 부문 M&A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CK솔루션은 영상 어제 올려놓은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MOT부터 한번 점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MOT는 오늘 종가 다 돼갑니다. 2.8% 올라서 290원 상승한 1490원. 그렇지만 장중에는 무려 20%가 올랐습니다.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고 신고가 돌파했다가 밀렸는데요. 직전 고점에서 물량을 지금 며칠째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시초가에 4% 정도 사신 분들은 장중에 20%까지 먹었습니다. 한 15% 정도 장중 단타가 가능했죠. 공박사가 타이밍도 잡아드려요. 자, 두 번째 종목 대진첨단소재 보겠습니다. 대진첨단소재는 17% 상승한 2250원 올라서 14,990원, 15,000원이죠. 자, 대진첨단도 오늘 엄청 강했습니다. 역시 대전방지 트레이, 불나지 않게 하는 트레이를 주력으로 생산한다. 장중에 27%까지 갔다 왔어요. 보시면 시초가 4%였는데 27%, 그리고 지금은 17% 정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장중 단타가 충분히 가능했던 종목이죠. 역시 대진첨단 소재도 상당히 성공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CK솔루션, 공박사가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CK솔루션 한번 보겠습니다. CK솔루션 3.75% 올라서 660원 상승한 18,270원, 장중에 14%까지 갔다 왔습니다. 역시 상당히 강했죠. 시초가 보시면 2%였다. 시초가 공박사 타이밍 잡고 사신 분들은 10% 이상 단기 매매 가능했습니다. CK솔루션은 공박사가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혹시 또 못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잠깐 확인만 하고 오겠습니다. 자, 공박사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현담투자연구소 가셔서 어제니까 바로 위에 있습니다. 공박사. 자, 신규 상장주 분석이라고 해서 CK솔루션 청약금액에 무려 3조 7천억이 몰렸다. 삼성에서 M&A 타진하는 종목이다. 이런 내용으로 공박사가 17시간 전에 올려드렸어요. 바로 어제입니다. 1200명 보셨고요. 자, CK솔루션 오늘 바로 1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공박사가 올려드린 세 종목이 모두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자, 공박사가 추천했지만 불꽃 한번 눌러주고 자, 그렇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공박사의 소통방에 들어가 계시는 분은 단타를 통해서도 수익이 가능하고 실시간 매매 타이밍도 잡고 자, 이런 혜택들을 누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통방이 무료로 운영됩니다. 무료로. 공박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서비스 차원에서 돈을 받지 않습니다. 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지금 세 종목 결과는 다 확인하셨고요. 그러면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는 방법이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자, 공박사가 딱 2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이 소통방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영상 아래쪽에 있는 댓글창에 보시면 이렇게 공박사가 소통방 링크 해놨습니다. 이게 바로 소통방이다. 자, 이 소통방에 클릭해서 작성 5초만 작성하면 바로 들어와집니다. 그래서 종목도 받고 타이밍도 잡으시면 됩니다. 이 실시간 타이밍 잡을 때 혹시 여러분들이 일한다고 놓칠 수 있으니까 알람을 꼭 켜놓으시기 바랍니다. 소리 듣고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하루 종일 폰 쳐다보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알람 켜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은 무료로 운영이 되고요. 자, 무료지만 여러분들이 최소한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해주셔야지 공박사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됩니다. 1초, 1초, 2초밖에 안 걸립니다. 자, 한 가지 양해 말씀을 드리면 이 소통방이 무료로 운영되고 공박사 소통방이 상당히 수익률이 좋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하면 몇천 명이 봅니다. 그래서 동시에 너무 많이 들어오셔서 인원 제한을 좀 합니다. 지금 소통방에 인원이 거의 다 차가니까 빨리빨리 서두르셔야 된다. 아니면 대기 걸립니다. 대기 걸리면은 한참 기다려야 돼요. 한번 들어오시면 잘 안 나가기 때문에 대기가 좀 길어질 수 있습니다. 자, 지금도 인원이 거의 다 차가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메가터치 들어가겠는데요. 이 내용 말씀드렸고요. 자, 메가터치가 뭘 하는 회사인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메가터치는 배터리 충방전용 테스트핀과 클립, 그리고 반도체 테스트용 probe 핀, ICT 핀 등을 개발, 제조, 판매하는 회사다. 주로 핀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핀을 만드는 것이 상당히 정밀한 기술이기 때문에 다른 회사들이 따라올 수 없다. 배터리 사업 부분은 배터리 제조 공정인 전극 공정, 조립 공정, 활성화 공정 중에서 활성화 공정에서 사용되는 핀을 제조하고 있다. 자, 세 단계인데요. 전극 공정은 뭐 양극재, 음극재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제대로 재료를 준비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립 공정은 이 재료를 배터리 통 안에 넣어서 조립하는 과정. 활성화 공정은 이 통 안에 들어간 배터리를 전극을 불어넣고 테스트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테스트 과정에서 핀이 필수적인데 이 핀을 만드는 회사가 바로 메가터치입니다. 자, 반도체 사업 부문에서도 후공정 프로세스 중에서 주로 테스트 공정에 사용되는 핀을 제조하고 있다. 주로 핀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배터리 관련 핀이 45%, 반도체 관련 핀이 44% 이렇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520억. 작년보다는 살짝 늘었습니다. 자, 실적 마저 보고 가겠습니다. 자, 2022년에 490억, 23년에 500억, 24년에 520억. 자, 2차전지 관련 업체들이 대체로 실적이 전기차 캐점 때문에 안 좋은데요. 자, 메가터치는 꾸준하게 성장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돼서 39억 9천40억이죠. 순이익도 50억. 2024년에 완전히 실적이 턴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핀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메가터치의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이런 핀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여기가 소형 배터리 핀이죠. 배터리 타입 이런 핀들입니다. 이 핀들이 검사할 때 배터리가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전극 검사를 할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핀입니다. 자, 내려가면은 조금 중형 타입의 핀도 있습니다. 자, 클립 타입도 있고 이런 것들이 검사 공정에선 필수적인 제품입니다. 자, 이런 핀들을 배터리 3사에 모두 공급하는 유일한 회사가 어디다? 바로 메가터치다 이 말입니다. 메가터치. 자, 관련 내용 조금 더 보겠습니다. 자, 바로 오늘 3월 19일에 나온 내용인데 이 내용 때문에 메가터치가 장중에 등락이 상당히 컸습니다. 자, MK전자와 차세대 반도체 기술 개발 협력 시너지 효과. 자, 반도체와 2차 전지가 절반씩 매출이 발생하고 있죠. 내용 보겠습니다. 자, 메가터치가 MK전자와 국가과제를 공동으로 수행하며 전략적 협력관계를 강화하면서 주가에 긍정적이다. 차세대 반도체 검사 장비용 핵심 부품 개발을 통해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겠다. 자, 내용 나오죠. MK전자와 산업통상자원부 소재 부품개발 지원 사업인 재활용 팔라듐 합금 활용량 극대화, 90 마이크로 피치급 반도체 검사 장비용 포급핀 개발 프로젝트, 역시 핀 개발입니다. 자, 이 내용이 나오면서 자, 국가 사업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인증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 등락폭이 컸습니다. 자, 다른 내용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3월 14일에 나왔다. 테슬라가 나옵니다. 테슬라 아까 공박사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배터리 공급망의 핵심으로 부각되고 있다. 자, 테슬라의 차세대 배터리 4680 배터리인데 테스트핀을 국내 배터리 3사의 독점 공급, 그리고 곧 테슬라 공급망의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자, 국내 배터리 3사 중에서 테슬라에 공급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이 업체를 통해서 메가터치도 엄청난 수혜가 예상된다 이 말이죠. 자, 4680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고 생산 비용이 낮아 테슬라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 4680이 테슬라 전기차에도 들어가고 옵티머스 로봇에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상당히 비전이 있죠. 자, 메가터치는 국내 배터리 3사뿐 아니라 글로벌 배터리 제조사들과도 협력관계를 구축하고 있다. 4680 배터리 외에도 전고체 배터리, ESS, 에너지 storage system, 에너지 저장 장치죠. LFP 배터리 등 차세대 배터리 테스트핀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 자, 이 미래형 배터리들의 테스트 핀과 관련해서는 누가 책임진다? 바로 메가터치입니다. 그래서 메가터치의 전망이 상당히 밝다는 겁니다. 자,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 테스트핀 공급망 부각. 아까 테슬라 얘기가 나왔는데요. 테슬라에 공급하는 게 바로 LG 에너지 솔루션이다. 자, 내용 보겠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의 4680 배터리는 기존 2170 배터리 대비 에너지 용량을 5배, 출력은 6배 높인 차세대 제품인데 이게 바로 테슬라 전기차, 로보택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에 다 들어갑니다. 이 배터리가 바로 LG 에너지 솔루션을 통해서 들어가는데 LG 에너지 솔루션은 어디서 테스트핀을 공급받는다? 바로 메가터치죠. 자, 메가터치는 테슬라 배터리 공급망 내 일본 파나소닉과 협력해 4680 배터리용 테스트핀을 개발했다. 자, 파나소닉에도 납품하고 LG엔솔에도 납품합니다. 자, 전문가들은 메가터치의 테스트핀 공급이 배터리 산업 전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만큼 향후 주가 흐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다. 특히 LG에너지솔루션 4680 배터리 본격 양산이 시작되면 관련 부품업체들의 실적 개선이 예상되며 메가터치 역시 이에 따른 수혜가 기대된다. 자, 대부분의 배터리, 모든 배터리에 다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장성이 어마어마하겠죠. 자, 메가터치와 관련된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전고체 관련주로도 부각이 되고 4680, 468 배터리 관련주로도 부각이 되고 반도체 검사 장비로도 부각이 되고 테슬라 관련주로도 부각이 되는 업체가 바로 메가터치입니다. 자, 다시 차트 보러 가겠습니다. 자, 2차 전지 관련주들이 대체로 그랬던 것처럼 자, 1년 내도록 6,200원에서부터 줄줄줄 새서 2,000원대까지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전고체 배터리 관련 얘기가 나오면서 현대차가 전고체 배터리 라인을 설립했죠. 그러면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했고, 자, 현대차에 납품하는 유일에너테크, 그리고 삼성 SDI의 엠오티 등등과 함께 같이 움직였습니다. 삼성 SDI가 유상증자를 통해서 전고체 라인에 투입을 한다고 했고요. 그 설비를 하는 MOT와 메가터치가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엠오티 차트도 한번 볼까요? 자, MOT도 비슷하게 움직였습니다만 이미 전 고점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뚫었습니다만 물량 부담 때문에 좀 밀렸죠. 자, 메가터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시면 전 고점 부근에서 이렇게 물량 부담을 받고 밀렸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된다? 조만간에 뚫고 올라갑니다. 뚫고 올라가기 전에, 자, 우리는 여기 이동평균선의 지지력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내일 매수 들어갑니다. 자, 이 매수 타이밍 중요해요. 여러분들한테 돈을 벌어드릴 타이밍이다. 매수 타이밍을 공박사가 잡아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장중에 하루 종일 쳐다보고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공박사가 알려주는 타이밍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알람 켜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소통방은 영상 밑에 댓글창에 있습니다. 지금 인원이 거의 다 찼다. 그래 조금만 더 차면은 여러분들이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옵니다. 대기 걸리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자, 오늘은 메가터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메가터치는 테슬라와 걸리고 전고체에도 걸리고, 자, 4680 배터리에도 걸리고 실적 호전에도 걸리는 그런 종목이다. 이 종목이 바로 메가터치입니다. 내일 장중에 소통방에서 매수 타이밍 잡겠습니다. 소통방 영상 밑에 댓글창에 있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